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신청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눌게요. 제가 여기서 막 내가 백수라니 하면서 막 고통받고 있죠. <laughs> 어, 저도 지금 실업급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관심이 많아서, 그리고 또 이번에 실업급여에 대해서 좀 새롭게 바뀐 것도 있고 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공동주택 경리 실무 전반에 대해서 에듀파에서 인터넷으로 강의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렇게 이, 그 유튜브에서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돈을 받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뒷광고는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요즘 하도 뒷광고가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뭐 제가 유명하지 않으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자, 실업급여란 뭘까요? 근로자가 실직했을 때 급여를 지급하여 생활의 안정 및 재취업을 도와주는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자, 실업급여를, 실업급여에서 여기서 중요한 건 재취업을 도와주는 제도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 재취업을 할 수 있는 사람만 준다 이거겠죠? 자, 실업급여의 필수 조건은 첫 번째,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백팔십 일 이상, 퇴직 전 십팔 개월간. 자, 고용보험 이력 백팔십 일이라는 거는 삼, 육, 십팔이죠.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이어, 육 개월 이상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퇴직 전 십팔 개월간 육 개월 이상이면 된다는 얘기죠. 자, 비자발적인 퇴사 이후여야 된다는 이유, 퇴, 비자발적인 퇴사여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여러분, 이제 비자발적이라는 거는 내가 원하지 않는데 퇴사할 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자발적인 건 뭘까요? 내가 원해서 퇴사를 하는 거죠. 제가 로또를 맞았어요. 아싸! 생각만 해도 막 상상만 해도 막 기쁘죠. 로또를 맞아서 아이, 내 퇴직금으로 회식해! 내가 쏠게! 이러고 퇴사를 합니다. 이거는 자발적인 사유겠죠. 내가 이제 쇼핑몰을 창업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업할 거니까 이제 떠날게요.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인 사유를 떠나거나, 아니면은 제가 더 좋은 회사로 이직할 겁니다 라고 이직을 했을 경우, 아니면은 제가 이제 결혼을 할 거라서 여기랑 이제, 이제 남편이 이제 돈을 많이 벌어요. 전 떠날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퇴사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자발적인 퇴사입니다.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는 자발적인 퇴사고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원하지 않는 경우, 그럴 경우를 비자발적인 퇴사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세 번째, 취업에 대한 의지와 능력이 있는 자. 취업에 대해서 의지도 있고 또 능력이, 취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자여야 합니다. 네 번째, 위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못하는 자. 내가 원하지도 않았고 또 회사를 계속 다니고 싶은데 나가라고 했고, 그리고 고용보험을 이미 가입을 해서 돈도 냈는데 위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취업하고 싶은데 취업을 못하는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고, 고용보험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요. 그랬더니 네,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고용보험의 단위가 백팔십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네, 백팔십 이상입니다. 자, 퇴직사유 확인 단계인데요. 귀하의 퇴직사유가 아래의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십니까? 이건 아까 뭘까요? 비자발적 사유냐라는 문의, 물어봄이에요. 그래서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는 경우 여기 이렇게 있죠, 여러분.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직일, 이직일 전 일 년 이내 이 개월 이상 발생하는 경우가 가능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근로조건이나 채용 후 일반적인 적용, 일반적으로 적용받던 근로조건보다 낮아지는 경우 혹은 임금체불이 있는 경우, 두 번째로는 소정근로에 대해서 지급받던 임금이 최저임금보다 낮은 경우, 그 다음에 연장근로 제한을 받는 경우, 사업장의 휴업으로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지급받는 경우, 사업장의 도산이나 폐업이 확실하거나 대량의 감원이 예정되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사업주로부터 퇴직을 권고받거나 임원 관측, 임원이, 임원, 인원의 감축이 불가피한 경우, 그래서 퇴직 희망자의 모집, 모집으로 이직을 하는 경우, 뭐 사업의 양도, 인수, 합병 또는 일부 사업의 폐지나 업종이 전환되는 경우, 직계 개편에 따른 조직의 폐지, 축소 또는 신기술의 도입, 기술혁신 등에 따른 작업 형태의 변화, 경영의 악화, 인사적체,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유가 발생한 경우, 그 다음에 사유 아래의 사유로 통근이 곤란한 경우, 여기 보시면 통근 시 이용할 수 있는 통상의 교통수단으로는 사업장으로 왕복에 드는 시간이 세 시간 이상인 경우를 말한다. 그러니까 지역이 달라져서 정, 사업장이 전극이 돼서 왕복이 세 시간 이상인 경우, 배우자나, 배우자나, 배우자나 부양하여야 할 친족과의 동거를 위한 거소 이전, 그 밖에 피할 수 없는 사유로 통근이 곤란한 경우, 부모나 동거 친족의 질병, 부상 등으로 삼십 일 이상 본인이 간호해야 하는 기간에 기업의 사정상 휴가나 휴직이 허용되지 않아 이직한 경우, 체력의 부족, 심신, 신, 심신장애, 질병, 부상, 시력, 청력, 촉각의 감퇴 등으로 피보험자에 주어진 업무를 수행하게 하는 것이 곤란하고 기업의 사정상 업무 종류의 전환이나 휴직이 이직한 것이 의사의 소견서, 사업주 의견 등에 근거하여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 임신, 출산, 생후 삼 년 미만 자녀의 육아, 병역법에 따른 의무 복무 등으로 업무를 계속적으로 수행하기 어려운 경우로서 사업주가 휴가나 휴직을 허용하지 않아 이직한 경우, 그 밖에 피보험자와 사업장 등의 사정에 비추어 그러한 여건에서는 통상의 다른 근로자도 이직했을 것이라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 체력 부족, 심신장애, 임신, 출산, 질병 부상 등의 이직은 치료나 출산 등의 기간이 종료되면 원직에 복직하는 원칙으로 의사 등 전문가의 소견이나 사업주의 휴직, 불허 등의 사유로 부득이 이직한 경우에 한하여 수급 자격이 인정됨. 어, 제가 이거 읽으니까 무슨 보험 이야기하는 것 같죠? 아, 그런데 중대한 귀책 사유로 해고되는 경우 징계해고는 실업급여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yes인 경우에만 뒤로 넘어가요, 여러분. 자, 그러면 비자발적인 퇴직 사유, 제가 중요한 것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비, 배우자 및 직계 가족과 같이 살기 위해서 집을 이제 이전을 하는 경우에 의한 퇴직인 경우에는 실업급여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본인의 질병, 장애 등으로 인한 퇴직인 경우에는 비자발적인 퇴직 사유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나 아파요 이런 거 안 되고요. 객관적인 사유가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임신, 출산 등과 같은 사유로 휴직이 안 됐을 경우, 근데 회사에서 휴직을 준다 그랬는데 아니에요, 나는 쉴 거예요 이러면 당연히 자발적인 퇴직이겠죠. 그런데 휴직을 안, 회사에서 그 회사 사정상 안 됩니다, 휴직이 안 되니까 퇴사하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는 비자발적인 퇴직이겠죠. 또 네 번째, 정년 또는 계약기간 완료 등으로 퇴직할 때, 뭐 당연히 정년으로 퇴직하거나 계약기간 완료 등으로 퇴직할 때는 비자발적인 퇴직 사유겠죠. 이건 이제 다섯 번째는 내용이 없는데 이제 권고사직으로 퇴직하는 경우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건, 건, 음, 경영상의 해고, 건, 경영상의 권고사직이나 개인 능력상의 권고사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십삼 번이나 이십육 번인데요. 저희가 일자리 안정지원금을 받을 때는 이 경영상의 해고인 이십삼 번으로 하게 되면은 일자리 안정지원금을 못 받고요. 이십육 번은 이제 개인에 의한, 개인 능력으로 인한 권고사직인데, 이런 건 어떤 거냐면, 어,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입주민하고 어떤 직원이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말다툼이 됐어요. 그래서 그 입주민께서 이 직원을 내보내지 않으면 내가 이 직원을 계속 괴롭히겠다라고 했을 경우, 그 직원이 사실은 막 크게 잘못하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직원도 사실은 그 입주민하고 싸웠으면 안 되는데 싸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직원도 약간의 잘못은 있어요. 그래서 징계까지는 아니고 이 직원을 좋게 내보내고 싶었을 때, 그럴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직원도 잘못이 있고, 그렇지만 뭐 징계까지는 아닐 경우 좋게 말해서 권고사직으로 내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십육 번으로 내보내게 되면 일자리 안정지원금과는 상관없이 권고사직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네, 권고사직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그 퇴직이 된다고 할 수는 없고요. 이거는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그 가능한 경우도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다시 그 자격 확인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스텝 사로 가서 귀하는 구직, 구직 신청 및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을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퇴사 사유까지 확인을 했죠. 그럼 네, 신청했습니다. 그러면 실업급여는 퇴직 다음 날로부터 십일 개월이 경과되면은 받을 수 없으니까요. 퇴직 즉시 고용센터에 구직 신청서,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시도록 하세요. 요즘은 이제 코로나, 요즘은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실업하는 분들이 많아서 뭐 여태까지 최대라고 제가 들었어요. 제가 가니까 실업급여 최대라고 하더라고요. 자, 스텝 사는 이제 고용보험 가입 여부도 확인했고, 고용보험 가입 기간도 확인했고, 퇴사 사유도 확인을 했고, 구직 신청 및 수급 자격 인정 신청까지 했잖아요. 그러면 인정 요건이 만족이 되셨으니까 이제 여, 여러분이 이제 수, 모의, 이거는 이제 단순 자격을 위한 모의 테스트 결과예요. 그래서 기타 사유로 인해 수급 자격이 불인정될 수 있으니까 실업급여 수급 자격이 되는지 해당 고용센터에 반드시 문의를 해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업 인정 단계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실업 인정 단계가 왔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적극적인 재취업 활동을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직 활동 열심히 직업을 구하시고, 직업훈련, 구직을 하기 위한 직업훈련도 하시고, 그 다음에 직업 그 안정기관의 직업지도 등을 받으시고, 자영업, 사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자영업 준비 활동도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그리고 실업인정 확인 결과 이제 확인을 하셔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거가 완료가 되면 실업 인정 확인 결과 단계니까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여기서는 이제 테스트상으로 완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고용센터를 찾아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코로나 십구로 일구, 십구랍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회사 경영이 어려워지면서 해고 통보를 받았어요. 이 속상한가 봐요. 저도 속상하더라고요. <laughs> 아직 실업급여 신청을 안 했는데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나요? 앞에 말씀드렸지만 실업급여 지급 기간을 원칙적으로 본인의 이직일 다음 날로부터 십이 개월 되는 날이에요. 따라서 가능한 빨리 고용센터에 실업급여를 신청할 필요가 있으니까 잊지 않게, 늦지 않게 실업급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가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의 상황이고, 상황이니까 지급기간 한도 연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도 늦지 않게 신청하시는 게 낫겠죠?
자, 실업급여 신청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고용산재 보험 토탈 서비스에서 이직확인서를 확인을 하는데, 이직확인서는 누가 해주죠? 네, 회사에서 해주죠. 근데 이거를 계속 회사에다 물어보면 회사가 좀 짜증낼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내가 고용산재 보험 토탈 서비스에 들어가면 이직확인서 내가 됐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 못 하시고 어르신들 있으시면 그냥 회사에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로 워크넷에서 이제 온라인 교육 수강을 합니다. 이거 못 하시면 자녀분들한테 좀 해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요 시험도 봐요. 근데 어렵더라고요, 꽤. 저는 사실 제가 전문가라고 나름 이런 인사 노무 쪽의 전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들으시면서 적으시면서 공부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시험도 봐요, 여러분. 그래서 칠십 점인가? <laughs> 못 넘으면 다시 시험 보시는 것 같은데, 예, 열심히 온라인 교육 수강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워크넷에 구직 신청 완료를 하셔야 되시고요. 네 번째로는 고용보험센터 방문으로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되시고요. 들어가실 때 이제 신분증 필요하시니까 신분증 가져가시고 마스크, 마스크 꼭 쓰시고 가세요. 들어가시면 열나시면, 열나면 못 들어가는 거, 열나면 안 되니까 들어갈 때 이렇게 열 화상 감지기 같은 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스크 꼭 쓰시고 신분증 꼭 가지고 가세요. 어, 저는 아까 앞에 요거 그 워크넷에 들어가서 그 고용보험 거기 들어가서 그 수급 자격 확인했잖아요. 근데 그거 못 하시는 분들은 그 본인 거주지 관할 고용보험센터에 들어가서 본인 실업급여 해당되는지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삼오공이 너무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요. 좀 전화 받기가 좀, 전화 걸기가 조금 어려우시더라고요, 여러분. 자, 실업급여 수혜를 위해서 워크넷에 구직 신청하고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출석하면 수급자격 인정 신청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워크넷 구직 신청하시고 수급자격 인정 신청 고용복지센터 가시면 되세요. 워크넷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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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워크넷 점 지오 점 케이알입니다. 실업급여 신청 어렵지 않고요. 실업급여 신청 방법은 아까 여기 워크넷에 가셔서 구직신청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수급자격 설명에 수긍하시고요. 인터넷 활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곧바로 고용센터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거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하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분들이나 좀 주변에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용센터에서 십사 일 이내에 수급 자격 인정 여부 통지서 날라오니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직급여 받으실 때 요거는 제가 이제 요번에 그 제가 요번에 저도 요번에 가서 알게 된 건데요. 구직급여 받으실 때 실업 크레딧이라는 것을 꼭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천십육 년 팔월 일일부터 신청, 새로 신설이 된 건데요. 국민연금 저희가 계속 내잖아요. 근데 국민연금이 저희가 실업급여 할 때는 그냥 사실은 끝나게 되는데 중단되게 되잖아요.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중단되게 되는데 국가에서 사분의 삼을 내주더라고요. 사분의 삼을 내주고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저희가 사분의 일만 내주, 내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신청할 때 저희가 구직 신청, 구직급여 받을 때 신청서 낼 때 요거 체크하면 됩니다. 이렇게 실업 크래딧 하시겠어요? 하시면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거 지원 대상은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했던 분, 가입자였던 분 중에서 만 십팔 세 이상에서 만 육십 세 미만으로 구직급여 받는 분입니다. 근데 돈 너무 많으시, 받으시는 분이나 고액 재산가의 경우는 지원이 제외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되더라고요. <laughs> 지원 기간은 구직급여를 받은 기간 중 지원하고요. 최대 일 년까지 해줍니다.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문의 국번 없이 일삼오오에서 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 고용센터에서 바로 했었기 때문에 안 했는데요. 후에라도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안 하신 분 있으면 국번 없이 일삼오오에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연금 보험료의 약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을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도 요번에 했으니까 혹시 안 하신 분 있으시면 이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강화되는 고용보험법, 제가 다시 한번 약간 설명을 드릴게요. 어, 뭐 이거 보신 분도 있겠지만 따끈따끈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구직급여, 실업급여 신청 시 관할 고용센터에서는 고용보험 피보험자 자격 상실 신고 시 이직확인서와 확, 이진확인서를 확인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는 사업주의 이직확인서를 제출 의무를 폐지하고요. 신청인에 대한 수급 자격 인정 여부를 결정하는 데 필요하여 요청한 경우에만 이직확인서를 제출을 하도록 하는 부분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에 개정됐고, 그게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직확인서를 내시지 않아도 되고 필요하게 돼서 요청하는 경우에만 제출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부정수급에 대한 실업급여를 제한을 두고 삼 년의 범위에서 새로운 수급자격의 구직급여 지급에 제한을 두고 제오 항의 개정 규정에 따른 구직급여를 받지 못한 횟수는 개정 이후부터 산정한다. 요거는 조금 제가 어려워서 제가 월요일날 노동부랑 이야기를 좀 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업주와 공모하여 부정한 방법으로 고용안정, 직업 능력 개발, 지원금 등의 급여를 받은 자와 공모한 사업주는 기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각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이야기하면 예전에는, 그러니까 요즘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고용안정 직업능력개발사업의 지원금과 실업급여와 육아휴직급여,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 및 출산전 급여를 예전에는 이거를 이제 사업주하고 노동자하고 공모했을 경우에는 예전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는데요. 그걸 좀 강화해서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앞에 거는 이제 구직급여 신청서에서 이직확인서 이제 제출하는 의미, 제, 이직확인서는 필요한 경우에만 제출하면 된다. 이렇게 법이 바뀐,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조금 어려워서 제가 이거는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 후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당연히 직장을 잘 다니시면은 제일 좋겠죠. 직장을 뭐 잘 다니시면 좋겠지만 뭐 사람들이 사정이 생기게 되면 직장을 잃기도 하고 또한 뭐 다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직장을 잠깐 그만 다니기도 하겠죠. 여러분들께서 직장을 잠깐 다니, 그만 다니시거나 잠깐 휴직하실 때 꼭 실업급여나 여러 가지 국가에서 주는 좋은 제도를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더 좋은 준비, 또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한 단계 잠깐 쉬는 단계 동안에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발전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